자, 이 보십시오. 이거 점심인데 한 시 반입니다. 한 시 반. 여기가 저기 시영순대라고 청주에서는 그냥 일 등입니다. 일 등. 국밥. 야, 이거 보십시오. 고기 양이 엄청납니다. 이거. 자, 이렇게. 저는 이제 폐인이기 때문에 맥주 이렇게 나오네요. 이렇게. 밑반찬이 이렇게 나오네. 한 시 반인데, 아, 요즘에 일을 못 잡아가지고 뭐 내 안전이 더, 내 안전이 지금 더 위급합니다. 지금. 아, 뭐 안전 뭐 찍으려고 해도 뭐 현장을 가야 찍는 건데, 현장 지금 요즘에 좀 워낙 불경기여가지고 몇 군데 전화가 왔었는데 내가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하, 지금 낮부터 이렇게 쳐, 처먹고 또 밤 되면 또, 또 슬슬 또, 또 술 처먹고 이럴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이제 여기서 이제 해장하러 왔는데, 이야, 이거 보십시오. 해장. 고기가 그냥 이렇게 하고, 아우, 드릭드릭하고, 이거 뭐야, 이거. 이거 왜 뿌개지냐, 이거? 이것도, 어, 이것도 이거 뭐가 끼나 보네. 아, 죄송합니다. 아직 실력이 아직 늘질 않아가지고. 하여간 이렇게 해가지고, 오늘도 하루 먹고 살겠습니다.